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십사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이백십사 장입니다. 조금 빠르게 찬양하겠습니다. 소리 조금 줄여주세요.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 죽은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또 우리에게 레마의 말씀 허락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일만 시간 기도운동 여러분 너무 잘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어, 벌써 천 시간이 예, 넘었습니다. 예, 이대로 이렇게 가면은 될 텐데 또 명절이 있고 또 중간에 아무래도 시간이 지나면서 어, 우리가 흐트러질 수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 지금 시간을 좀 많이 채워 넣으시고 또 어, 기도하는 어, 훈련들을 지금 초, 처음에 좀 이렇게 해야 나중에 가도 이 우리가 중간에 포기하지 않게 되고 끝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격려하면서 세로원들과 함께 같이 같이 기도하는 것들을 좀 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은 좀 격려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느라 수고가 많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또 오늘 이경진 집사님 이렇게 또 새벽에 반주를 또 이렇게 헌신을 좀 해주셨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이제 아침에 일어나실 때 <laughs> 잘 하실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더 많은 우리 이렇게 사역들이 헌신들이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예, 오늘 우리가 나눈 요한복음 이 장 여러분 가나 혼인잔치 너무 잘 알고 계시죠? 제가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미라클 시리즈를 처음 하면서 첫 번째 했던 설교 중에 하나죠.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의 표적이 일곱 가지의 표적, 기적 사건이 나옵니다. 근데 이 기적은 그냥 기적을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기적은 무엇을 가리킨다 그랬죠? 사인이라고 했는데 예수님을 향하는, 예수님을 믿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표적 사건이 끝나면 누가 누가 믿었더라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목적은 뭐냐? 기적을 경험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 오늘 이십이 절도 한번, 아, 이 장 우리 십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장 십일 절 시작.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여러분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기적은 그 기적을 목적으로 하면 안 됩니다. 어제도 예수님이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했을 때 그 원하는 것 자체가 목적이 되면 안 돼요. 제자들이 원했던 건 예수님과 함께 거하기를 원했고 예수님을 알기를 원했다라고 말한 것처럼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어떤 것도 다 예수님께 인도되고 예수님을 만나는 계기가 되기를 축복하고요. 심지어는 표적과 어떤 축복과 성공만이 아니라 어떤 여러분 안에 결핍과 문제들, 고난도 그것이 예수님께 이끌어가는 것이죠. 오늘 이 첫 번째 기적의 어, 사건은 어떻게 일어났냐? 이 잔치자리가 걱정의 자리로 바뀔 때, 큰 기쁨의 잔치가 위기로 바뀔 때 일어났던 기적이에요. 한마디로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냐? 우리 삶의 위기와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 때 우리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이 장 일 절, 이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삼 절 읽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포도주가 없다 하니. 뭐가 없어요? 포도주가 없다. 이 포도주가 없다, 이거는 그냥 어 그렇구나 이런 뭐 잔치를 하다 보니까 포도주가 모자랐구나, 이게 아닙니다. 지금 유대인의 관점에서 이건 굉장히 큰 사건이에요. 큰 위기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일주일, 이 보통 유대인의 결혼식은 일주일 동안 진행이 됐는데 어, 그 결혼식 자체는 그 가정과 가정의 만남이지 않습니까? 뭐 개인의 결혼이 아니라 당시엔 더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하루하루 칠 일 동안 계속 축복을 하고 손님들을 대접하고 또 온 손님들에게 최고의 음식과 최고의 포도주를 내어놓는 것이 그 가정의 명예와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아들을 막 그렇게 원했던 것이 여러분 우리가 오늘날 관점으로 이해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것처럼 똑같지 않습니까? 뭐 그거는 노동력이고 경제력이고 군사력이고 그 한 사람의 정체성이고 명예와 같았기 때문에 아들이 없다는 건 엄청난 저주요, 이 수치라고 여겨졌던 시대고, 그 당시에도 예수님 당시에 이 결혼식에 포도주가 떨어졌다, 이거는 그냥 완전히 망한 겁니다. 요즘에 인도나 이런 나라들도 빚을 내서 막 엄청난 그 잔치를 벌이잖아요. 명예살인이라고 있는 이 나라들은요, 그 명예가 엄청난 겁니다. 그 수치를 못 견디는 거예요. 이건 한, 한마디로 인생의 실패처럼 여겨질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그냥 어, 음식이 모자라서 이 정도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니까 큰 위기가 온 거죠. 삼 절에 보니까 포도주가 없다. 예. 여러분 우리 삶에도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결핍이 생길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은 다른 말로 보면 이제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시간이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기적의 요건이 갖춰졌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문제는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문제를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문제예요. 예, 여러분 삶에 어떤 위기가 오든 문제가 와든 여러분 태도를 그렇게 가지세요. 아, 이제 하나님이 일하시겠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겠구나. 할렐루야. 예, 오늘 그래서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이것을 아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를 그냥 가지고 절망하는 게 아니라 그걸 가지고 예수님께 가지고 가는 거예요.
어떤 것이든 여러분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예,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례하게 어머니한테 대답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여자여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존칭어라고, 마담이라고 부르는 그런 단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것이 예수님이 막 무시하고 어머니의 그 말을 불순종하는 게 아니라 어, 지금 여기서 초점을 맞추는 건 내 때입니다. 내 때. 여러분 어, 때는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크로노스의 때가 있고 카이로스의 때가 있다. 크로노스는 그냥 물리적으로 흘러가는 우리의 시간의 시간을 의미하는 것이라면 카이로스는 하나님의 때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때, 하나님이 기적을 행하실 때, 그때와 우리의 시간표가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오늘 보시면 여러분 이 때, 하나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시간이 언젠지를 잘 보셔야 돼요. 오늘 일 절을 한번 제가 다시 한번 보면은 일 절을 한번 읽어볼까? 시작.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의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자, 여러분 여기 시간에 보면은 어, 사흘째 되던 날이라고 하는데 원문에 가깝게 번역된 새번역 성경에 보면 셋째 날 이렇게 나와요. 셋째 날. 이게 여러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 지금 나다나엘을 부르시고 가나에 이렇게 가신 후 삼 일째라는 의미도 되지만 이게 혼례가 시작된 지 삼 일째라는 의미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잔치가 칠 일이면 그 하루 이틀 사흘째 예수님이 거기에 도착했다 이런 의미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보통은 잔칫날 뭐 장례식도 그러지만 언제 가야 되죠? 첫째 날 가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리고 첫째 날 제일 좋은 음식을 내는 게 일반적입니다. 우리 십 절에도 보면 어, 연애 이렇게 말하는 손님들이 말하되 시작 사, 말하되 사람들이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 낮은 것을 내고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처음에는 뭘 줘야 되냐면 좋은 포도주를 주는 게 손님이 제일 많은 날, 그리고 제일 막 화려하고 음식도 좋고 제일 많은 행사들이 있는 날이 첫째 날인데 예수님이 언제 온 거냐면 셋째 날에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게 무슨 의미냐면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사람들의 발길이 뜸하고 이제 음식도 동이 나고 어, 좋은 음식들이 소진되는 그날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잔치에 음식을 소비하러 오신 게 아니라 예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러 오신 겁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가 볼 때는 늦은 것 같고 우리가 보면은 이제 어, 예수 하나님이 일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그 시간에 하나님의 때가 지금 가까워오고 있다, 이런 얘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왜 낙심하게 되는가? 왜 우리가 절망하게 되는가? 하나님의 때를 보는 눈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자꾸 내 시간표를 보니까 지금 결핍이 오고 문제가 오고 안 될 것 같지만 하나님은 다 알고 계셔요. 그 결핍을 채우실 가장 중요한 타이밍을 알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그것을 신뢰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결국 아브라함이 계속 이십오 년 기다려오는 그 과정도 뭐예요? 하나님의 때, 카이로스를 기다리는 거죠. 중간에 막 낙심도 하고 또 웃, 조롱의 웃음도 웃기도 하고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냐고 하지만 결국엔 창세기 이십일 장에도 보면은 말씀하신 시기에 이르러, 말씀하신 때가 이르러 이삭을 낳음에 그렇게 나와요. 그 때가 이르어야 돼요. 그 때가 차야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너무나 조급한 마음들이 있고 또 걱정이 있고 두려워하는 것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여러분 그 하나님의 때 그리고 하나님이 아신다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래서 오 절을 보면 이 어머니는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다고 하지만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어머니, 아들이지만 아들이 할 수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하실 수 있는 걸 믿는 거죠. 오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아멘. 예, 어머니는 알았습니다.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주관하고 또 모든 부족함을 채우실 참 주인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대로 하라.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여러분에게 한번 이 말씀을 선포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내 영혼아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순종하라. 오늘도 순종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만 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할렐루야. 중요한 건 우리가 알면서도 순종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도 분명히 여러분 안에 많은 하나님이 기도하는 가운데 말씀을 주실 거예요. 그런 감동을 주실 거예요. 작은 감동이라도 여러분 한번 순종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그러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자, 육 절, 칠 절, 팔 절까지 읽습니다. 시작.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예, 거기에 이제 돌 항아리가 여섯이 큰 항아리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물을 채우라, 끝까지 채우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포도주를 모자른 상황에서 지금 물을 채우라고 하더니 그 물을 이제는 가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고 그러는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 연회장이라는 말이 그냥 어떤 파티 장소를 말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지난 주일에도 설명드렸습니다만 그 banquet master라고 해서 이 전체 연회를 주관하는 주인입니다. Master, banquet master. 그러니까 파티 플래너라고 하잖아요, 요즘에. 이렇게 막 그 이벤트를 주관하는 하나의 일종의 매니저입니다. 이 연회장에게 이걸 갖다 주라 하는데 어, 물에서 떠서 동알, 동을 항아리에 떠서 그걸 갖다 주는 사이에 이게 포도주로 변한 거죠. 구절을 보니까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누구는 알아요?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순종한 사람은 알죠. 이 물을 뜨라고 하고 가져다 주라고 한 그 하인은 알고 있어요. 어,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어, 왜 우리의 삶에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가? 네. 우리는 순종을 하지 않기 때문이고, 또 어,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께 가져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예, 여기서 사실은 연회장은 이 파티의 마스터라고 그랬잖아요. 마스터, 주인. 그런데 실제적인 이 파티의 주인은 연회장이 아니죠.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께 순종하고 예수님의 뜻에 맞출 때 우리의 삶에는 진짜 참 기적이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에, 우리 가정의 주인이 누굽니까? 우리는 주님이라고 알지만 사실은 부모인 경우가 많아요. 우리 가정의 주인, 나지 나. 내가 책임져야지. 우리 자녀도 내가 책임지고, 그래서 동분서주하고 바쁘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의 역할은 기껏해야 지금 여기에 나오는 연회장에 불과한 겁니다. 매니저입니다. 매니저. 가정을 위임받은 것이고, 사업을 위임받은 것이고, 건강을 위임받은 것이고. 할렐루야. 해결할 수 없는 연회장이 해결할, 이 문제를 해결하니 얼마나 이 문제가 심각합니까? 그러나 여러분, 진짜 삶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이 일들을 행하시면 기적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문제를 여러분이 붙들고 있지 마시고요, 정말 참된 주인이신 예수님께 가지고 갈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연회장은 몰랐어요. 그러나 하인들은 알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 십 절 한번 보겠습니다. 연회장 신랑을 불러서 이렇게 말하자 시작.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연회장도 사실은 신랑이 이렇게 준비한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신랑도 이 연회의 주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신랑도 자기도 모르는 일이에요. 누가 준비하셨어요? 예수님이 준비하셨죠. 십일 절 붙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여러분, 이 첫 표적을 통해 누가 믿었어요? 제자들이 믿었습니다. 네.
그리고 어, 하인들이 믿었죠. 할렐루야. 사실은 이 연회에 가장 좋은 포도주를 연회장도 마시고 또 사람들도 마시지만 하인들은 아마 마시지 못했을 겁니다. 하인들은 그 경험을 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하인들은 진짜 축복을 경험했죠. 그건 바로 예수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의 삶에 어떤 기적을 경험하는 것도 중요하고 축복을 경험하는 것도 중요하고 기도 응답을 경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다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것을 정말 축복으로 여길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많은 분들이 막 낙심에 빠져요. 기도 응답이 안 되고 더디고 여러 가지 내 삶의 고난 속에. 근데 여러분, 본질적인 걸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그것처럼 큰 기적이 없어요. 막 우리가 미라클 미라클 뭐 많이 말하지만 진짜 기적은 저는 예수를 믿은 거란 생각이 들어요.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예수 믿었을까? 나같이 헛똑똑이가, <laughs> 나같이 그냥 의심 많은 자가, 나같이 죄 많은 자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었을까? 여러분, 기적이 없어도 믿으셨잖아요. 그죠? 여러분, 어떤 놀라운 체험이 없어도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지는 거지 않습니까? 많은 분들이 기적을 경험하고 축복을 경험하고 응답을 경험해도 그 순간뿐이고 다시 되돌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전, 진짜 기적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것이라는 것을 감사하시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십이 절 한번 볼까요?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아멘. 이 갈릴리라고 윗지방에는 가나도 있고 가버나움도 있어요. 이 특별히 가버나움은 예수님의 고향이죠. 갈릴리 그쪽에. 그래서 거기서는 사실은 예수님을 배척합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아요. 왜요? 예수님에 대한 선입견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에 대한 편견 때문에 그래요. 요셉의 아들이고 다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거기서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나중에 말씀하시는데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 않는다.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요한복음에 그 제가 어제도 설명했지만 예수님과 함께 거하는 것, 함께 있다라는 것이 중요한 개념이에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여러분, 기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기도의 목적도 예수님과 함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과 같이 있는 시간들을 확보를 하시고 예수님과 같이 대화하는 시간들을 더 많이 가지시기를 축복해요. 그리고 나서 뭘 원하느냐? 그게 아니에요. 주님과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예. 저는 오늘 십이 절이 아무것도 아닌 <laughs> 것 같은데 오늘 새롭게 보이더라고요. 아, 거기 여러 날 계시지 아니하셨다. 그럼 가버나움에 있는 사람들은 제일 중요한 것들을 놓치고 있는 것이 되겠죠.
지금 우리 교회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데 어떤 그 역사와 기적을 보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저는 예수님과 함께 있는 이 시간 자체를 여러분들이 기뻐하시고 감사하시고 또 위로받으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오늘 말씀 오늘 좀 짧게 할 텐데요. 오늘 결론을 좀 다시 한번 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가장 여러분이 필요한 그 시간에 알고 계시고 찾아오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가장 큰 위기처럼 보이는 그 순간이 가장 큰 기적이 일어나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참된 주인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우리의 자녀의 주인이 예수님이고, 우리 가정과 사업의 주인이 예수님이고, 그 주님이 시키시는 대로 우리는 오늘 순종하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이 기적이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삶의 목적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특별히 수요일 또 전도가 있습니다. 어, 저는 그런 또 마음을 또 갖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고 또 막 부르짖고 내 개인의 문제들을 위해서 갖는 것도 좋지만 이 기도가 결국은 담장을 넘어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표적이 돼야 되고, 기도의 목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셔야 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더라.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이 되시면 여러분 함께 오셔서 열 시 반에 모여서 기도하고 전도하러 나가면 이 기도가 이렇게 쌓여 있잖아요. 이때는 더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고 기적도 일어나고, 그래서 여러분이 믿음으로 이렇게 만나는 분들을 위해서 안수 기도도 해주시고 축복도 빌어주시고, 어, 그럴 때 여러분 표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작은 일이지만 순종해 보시고 함께 또 오늘 또 용역전도로 나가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같이 여러분 우리 삶의 자리에서 꼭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올려드리는 귀한 사역에 우리가 순종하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일만 시간 기도 운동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우리 이현정 집사님, 새로 오신 이현정 집사님, 우리 어, 외삼촌께서 이렇게 심장 수술을 하시다가 뇌사 상태에 빠지시고 어제 소천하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그 외삼촌 수술 받기 전에 그 이현정 집사님 어머님이 남동생이죠. 좀 기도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언제든지 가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약속을 잡는 과정에 이분이 좀 거부를 하셨나 봐요. 그래서 너무 좀 제 마음에 사실은 안타깝습니다. 네, 수술 바로 받기 전에 요청을 하셨고 저 기다리고 이제 방문해서 같이 복음도 전하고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서 제가 더 오늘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우리가 복음 전할 수 있는 때가 있구나 이런 생각을 들고요. 기회가 있을 때 정말 한 번이라도 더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 또 우리 어려움을 당한 우리 가정, 우리 이현정 집사님과 그 어머님 가정 위해서 우리 위로의 또 기도를 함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